9절입니다. 이사야서 2장 6절에서 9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주께서 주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음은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하며 그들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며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하였습니다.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 그 땅에는 우상도 가득함으로 그들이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것을 경배하며 천한 자도 절하며 귀한 자도 굴복하오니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 아멘. 오늘 용서하지 마옵소서라는 제목으로 이사야서 이 말씀을 받을 때 우리의 삶이 날마다 더욱 거룩하여지는 삶으로 정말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우리의 삶이 더욱더 거룩해지도록, 우리 거룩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이 우리와 함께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사야서는 이제 어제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루실 평화의 나라에 대해서 어제 본문 말씀에서 말씀을 드렸죠. 하나님 나라를 노래한 거예요, 사실 어제. 그리고 이제 어제 말씀 중에 마지막에 야곱 족속가 5절이죠. 야곱 족속아 오라, 우리가 여호와의 빛에 행하자라고 이제 이사야가 간절히 외쳤어요. 그런데 이사야가 이렇게 외치는 데는 다 이유가 있었던 것이죠. 그건 야곱 족속이 하나님을 버렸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 6절을 보면 하나님이 하나님의 백성 야곱 족속을 버리셨다라고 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야곱 족속을 버린 것이 아니라 야곱 족속이 하나님을 버린 것이에요. 이 내용을 보면. 자, 여기서 버리다라는 단어는 단순히 이렇게 휴지를 버리듯이 이렇게 버리는 게 아니라 내팽개치다라는 거예요. 내팽개치다. 이 단어는 그 모세의 그 마지막 유언적 예언이 있죠. 그게 신명기 32장에, 그 신명기인데 그중에 32장에서 모세가 뭐라고 예언했냐면 이스라엘 민족이 풍요롭고 윤택해질 때에 여호와를 버릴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때 그 버리다라는 표현에서도 동일하게 사용된 단어예요. 즉 모세의 예언이 주어진 지 약 700년이 경과한 이사야 시대에 바로 그 모세의 예언대로 이스라엘 자손들은 물질적으로는 윤택해졌으나 하나님을 버린 것입니다.
야곱 족속이 하나님을 버린 모습을 6절에서는 세 가지로 나누어 자세히 묘사하죠. 첫 번째가 뭔가요? 그들에게 동방 풍속이 가득합니다. 그래서 동방은 앗수르, 바벨론 제국 등 그 당시에 이스라엘 동쪽에 위치했던 나라들이죠. 그들은 아시다시피 다양한 우상을 열렬하게 숭배했습니다. 그 일월 성신, 그 예수님 탄생하셨을 때도 동방 박사가 별 보고 오잖아요. 그 일월 성신을 숭상하고 그것으로 무엇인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그들의 문화였어요. 또 일찍이 가나안 지역에는 난잡한 성문화가 있었죠. 이 동방에는 또 난잡한 성문화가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가증한 그 우상숭배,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그 가증한 성적 문란이 풍속이라는 이름으로 자리 잡고 있었다는 것이에요. 신명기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이전에 그 모세의 유언에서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그 이스라엘 그 자손들에게 주의를 준 것이 뭐였어요? 뭐 많지도 않았어요. 딱 그 두 가지라고요. 우상숭배, 성적 문란, 그것을 절대 따라하지 말라는 것이었는데 야곱 족속 즉 이스라엘은 거기에 빠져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신앙에 있어서 개인적으로 중요한 것은 습관이에요. 우리 습관에 한번 빠지면 정말 벗어나기 힘들죠. 중독보다 더 무서운 게 습관이 아닐까? 습관이 더 무서울까요? 중독이 무서울까요? 여하튼 습관과 중독은 좀 비슷한 면이 있죠. 그런 면에서 참으로 빠져나오기 어렵습니다. 근데 국가 사회적으로 또 중요한 것이 뭐예요? 그게 풍속 문화라고요. 죄악이 풍속 문화라는 이름 그 뒤로 숨어버려서 죄악이 당연시하게 되는 것이에요. 요새는 뭐 풍속 문화와 함께 이제 법제화를 통해서까지도 죄악을 뭐 인권이니 뭐니 하면서 이제 정당하기까지 이뤘습니다. 이사야는 그런 야곱 족속에게 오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빠져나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 말일, 마지막 때에 대한 말씀을 듣고 있잖아요. 이 말일에는 정말 중요한 건 죄악이 가득한 세상 풍속, 그 문화, 그 세상 질서에서 빠져나오는 것이 중요한 거예요. 심판으로 흐르는 그 세상의 물줄기가 이제 점점 더 급물살을 이루어간다고요. 제가 장담드릴 수 있는 건 딴 건 모르겠죠. 제가 예언을 하는 건 아니지만 다들 느끼시겠지만 이제 그 심판을 향하여 가는 그 세상의 물줄기는 갈수록 급물살을 이룰 것입니다. 그 속도는 더 빨라질 것이고 그 물의 양은 더 커질 것이에요. 정신 바짝 차려야 합니다. 그 물살에 한번 빠지면 정말 빠져나오기가 어려워요. 전통 문화라는 이름을 예를 들죠. 우리나라에도 전통 문화라도 하는 게 있잖아요. 뭐 제사 드리는 거, 뭐 갖가지 많잖아요. 또 음란한 성적 가치관, 성적 문화. 요새 뭐 TV만 키면 다 벗고 나오잖아요.
절대 진리를 부인하는 세상의 질서. 그게 정말 급물살처럼 이루어지는 시대라고요. 이게 말일의 현상이라고요. 거기에서 성도는 빠져나와서 여호와의 빛, 하나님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가야 한다는 것이에요. 빠져나와야 된다고 하니까 거기 갈 데가 있어요. 세상이 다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걸어갈 때, 여호와의 빛 가운데로 걸어갈 때 우리가 하나님의 손에 의하여 빠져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보면 6절을 계속 보시면 블레셋 사람들 같이 점을 치는 거라고 그래요. 하나님은 신명기에서 점쟁이나 길흉을 말하는 자나 주술행위들을 하는 자들을 다 쫓아내고 다 죽이라고 했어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정말 이러한 일을 행하는 자들, 점쟁이, 길흉을 말하는 자, 주술행위를 하는 자들을 극도로 혐오하십니다. 사람들이 왜 점집, 무당집을 다니면서 앞날을 미리 알려고 발버둥을 칠까요? 그 이유는 두렵고 불안하기 때문이에요. 점쟁이나 무당이 하는 말에서 위로를 받고 희망을 가지고 그 점쟁이들이나 무당이 하는 말에 자신의 미래를 맞춰서 준비하기 위해서라는 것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위로, 하나님으로 인한 희망, 하나님의 그 예비하심이 부족하다고 여기기 때문에 교회를 다니는 사람들 중에서도 그렇게 점집, 무당집을 찾아다닌다는 것이에요. 그건 믿음이 없다라는 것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에요. 믿음이 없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더 길게 이야기하지 않겠습니다. 성도라면 절대로 점집, 무당집을 다녀서는 안 됩니다. 이건 자기 스스로를 귀신과 하나로 묶어버리는 꼴이에요. 귀신과 묶이면 반드시 그 끝은 파멸이고 죽음이며 불못이에요. 빠져나와야 하는 것이에요. 오라! 라고 하는 이사야의 그 음성을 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셋째로 이제 6절 계속 보시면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아 언약한다고 하죠. 잘 아는 바와 같이 이 시대 이스라엘은 유다는 또 이방 민족을 의지해서 나라의 안위를 지키려고 했어요. 애굽에 붙을까, 바벨론에 붙을까. 하지만 도리어 자신들이 의지하던 그 이방 민족에 의해 결국 멸망의 위기에까지 이르게 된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성도란 하나님과 연합된 자들이에요. 하나님과 연합됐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며 살도록 거듭나버린 사람이라고요. 그래서 예수께서 어린아이 같은 자들이 이제 천국 간다라고 한 것은 우리가 이제 부모한테 태어났잖아요. 우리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라 태어나면 부모한테 의존하는 자, 의지하는 자가 살아남는 거라고요.
만일 하나님 대신에 다른 세상과 연합되면 하나님을 의존할 수 없어요. 하나님 없이 자기의 앞길을 개척하며 평강의 삶을 영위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그건 헛된 망상에 지나지 않습니다. 어린아기처럼 엄마 품에 있을 때가 제일 안전한 거예요. 성도는 오직 포도나무이신 우리 주님과 연합할 때만 의미 있는 삶, 가치 있는 삶, 유익하고 복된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처한 상황이 어렵습니까? 감당해야 할 문제가 크고 두려우신가요? 그럴수록 하나님을 의지해야 하는 것이에요. 하나님과 더 밀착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도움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오라라고 하는 것이에요. 7절을 보면 7절, 그 땅에는 은금이 가득하고 보화가 무한하며 그 땅에는 마필이 가득하고 병거가 무수하며라고 하죠. 7절에서 유다가 물질적으로나 군사적으로 얼마나 번성하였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어요. 지금 이사야서 1장에서 1장 1절에서 보았던 것처럼 유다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를 지나면서 이 시대가 그 물질적으로나 군사적으로 솔로몬 시대 이후로 가장 번성하였던 시대란 말이에요. 근데 그것이 더 문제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이런 세속적 번영이 유다로 하여금 교만케 되고 타락하게 하였기 때문이에요. 성도 여러분, 세속적인 번영 그 자체가 악하다는 의미가 아니에요. 세속적인 번영 그 자체가 악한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것을 대하는 사람의 마음이죠. 세속적으로 번영한 사람, 소위 말해서 잘 먹고 잘 사는 사람들 중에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있어요. 부자 중에서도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세속적으로 번영하면 대부분은 그 마음속에 내재되어 있던 교만이 살아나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자신들이 누리고 있는 그 번영이 사라지게 될까봐 염려를 또 쌓아놓고 살기도 하는 것이에요. 그리고 무엇보다 세속적 번영이 위험한 것은 사람으로 하여금 쾌락에 빠지게 한다고. 등 따습고 배부르면 쾌락에 빠지는 게 그 죄의 본성이라고. 근데 이건 개인적으로도 그렇지만 국가적으로도 그렇다는 것이에요. 세속적인 번영 속에서 교회는 타락의 위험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번영 속에 타락해요. 사실 교회를 위험하게 하는 건 핍박과 고난이 아닙니다. 번영과 그 형통함이죠. 자, 8절 9절, 8절 9절에서는 이제 자기 손으로 짓고 자기 손가락으로 만든 우상의 모든 백성이 경배하고 있는 것을 보여줘요. 우상, 이 우상에 해당하는 히브리어가 엘릴힘이에요. 엘릴림. 어떤 단어하고 비슷한가요? 엘릴림. 하나님을 뜻하는 엘로힘과 참 비슷하죠.
비슷한 발음이잖아요. 엘릴림, 엘로힘. 이건 사단은 거짓의 아비잖아요. 그래서 사단은 정말 모방하는 것에 천재예요. 모방이 전문입니다. 그래서 우상이란 히브리어 단어의 엘릴림이라는 걸 보면 아, 엘로힘을 참 모방하는 거구나. 하나님을 모방하는 거예요. 신의 형상을 만들려는 사람의 시도의 배후에는 하나님을 모방하여 하나님을 욕되게 하려는 사탄이 도사리고 있는 것이에요. 근데 오늘 본문에서 가장 의아한 대목이 9절 마지막 부분 아니셨어요? 이사야가 뭐라고 합니까? 그들을 용서하지 마옵소서라고 한다. 이상하지 않으세요? 이사야는 선지자예요. 모세도 선지자였을 때 그 모세는 이스라엘의 그 많은 죄 앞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모두 없애시고 자 모세야 너를 통해서 내가 새로 시작하겠다라고 했을 때 모세가 뭐라고 했어요? 살려달라고 그러잖아요. 백성들을 살려달라고 모세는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돌이키시잖아요. 선지자로서 뭐 지금으로 치면 우리로 치면 우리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하잖아요. 그럼 왕 같은 제사장인 성도로서 당연히 백성의 죄를 용서해달라고 기도해야 하지 않냐는 말이에요. 이사야도. 근데 이사야는 용서하지 마옵소서라고 간구합니다. 이상하죠. 근데 이 이사야의 용서하지 마옵소서 이것이 말일에 마지막 때에 해당하는 선지자의 음성임을 우린 기억해야 돼요. 먼저 이 구절을 문자적으로 직역하면 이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지금 들어올리지 마옵소서라는 의미가 돼요. 들어올리지 마옵소서. 그래서 들어올리지 말라라는 그 간구는 우리가 2장 그 어저께 본 본문에서 이제 그 산 위로 올라갔잖아요. 만방에 사람들이. 즉 그들을 순례의 길에 나서지 못하게 하옵소서라는 의미예요. 이사야는 지금 유다 백성을 정말 사랑하는 것이에요. 근데 그런 유다 백성이 하나님 앞에서 지금 이루 형언할 수 없을 정도로 정말 하나님께서 버렸다고밖에 이야기할 수 없을 정도로 타락하였다고요. 지금 이사야는 유다 백성을 정말 사랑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들을 그냥 내버려 두지 말아주시길 간구하는 거라고요. 용서하지 마옵소서라는 건 내버려 두지 말아달라고. 로마서 1장에서 우리는 알고 있잖아요. 로마서 1장에서 이 땅에서의 하나님의 진노의 모습은 내버려 두심이라고요. 이사야는 하나님께 야곱 족속을 내버려 두지 마시고 이 타락 가운데 이 죄악 가운데 내버려 두지 마시고 하나님의 징계를 통해 다시 여호와의 빛으로 돌아오게 해달라고 지금 기도하는 것이라고요.
그럼 성도인 우리가 야곱 족속처럼 타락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가증한 오늘 본문과 같은 죄악에 빠지면 어떨까요? 당연히 하나님은 당신의 자녀이기에 징계의 매를 드십니다. 절대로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그런데 이 말일, 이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이사야의 이 용서하지 마옵소서라는 간구가 중요한 이유는, 이 아침에부터 좀 머리를 좀 깊이 써야 되는 말씀을 드려서 죄송하지만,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시라고요. 이 용서하지 마옵소서라는 간구가 마지막 때를 살고 있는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무엇일까? 이것은 우리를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일하심, 그 징계와 심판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서 이루어졌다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마지막 때에 그냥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그 방법으로 십자가를 세우신 거라고요. 그래서 마지막 때 말일이 예수 초림부터 시작된 거라고 한 이유는 그 위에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어졌기 때문이라고요. 그리고 이제 물론 우리가 살면서 죄를 지을 때 그때그때 하나님 막으시고 징계하시기도 하지만 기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회개하도록, 즉 날마다 십자가를 봄으로 회개하도록, 회개하여 여호와의 빛으로 오라고 하시는 거라고요. 그래서 예수를 믿는 성도에게만 말일 마지막 때가 은혜의 시대일 수 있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예수를 믿지 않고 지금 이 땅에서 뭘 하고 살든 형통한 것은 <laughs> 큰 저주예요. 이미 심판을 받고 있는 거예요. 내버려 두심이란. 진노를 받고 있는 거라고요. 내버려 두심이 하나님의 진노입니다. 우리는 말일을 살고 있다니까요. 지금 이사야가 한 그 용서하지 마시옵소서라는 그 응답의 시대를 지금 살고 있는 거예요. 십자가의 시대를 살고 있는 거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죄를 지을 때마다 용서해 달라는 기도를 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죄를 용서하지 않으시고 십자가에서 죄에 대한 징계와 심판을 행하신 하나님을 볼 수 있어야 되는 것이에요. 거룩을 구해야 하는 것입니다. 70번에 70번을 용서하여도 돌아서지 않을 수 있지만 십자가를 만나면 하나님의 자녀는 돌아서게 되는 것이에요. 성도 여러분, 왜 하나님께서 지금 이 시대 교회의 시대에 이 말씀을 주실까요? 동방풍속이 가득하고 점을 치고 이방인과 더불어 손을 잡고 언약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모욕하는 거예요. 부디 우리를 위한 그 용서하지 마옵소서라는 그 이사야의 간구가 이루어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면서 마지막 때, 이 마지막 때에 날마다 주님으로 방향을 돌려 회개하는 모두이길 진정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